감사합니다. 자기야, 들어가! 여러분 즐겁게 보셨나요? 네, 저도 여러분 되게 즐겁게 봤습니다. 농담이에요. 네. <laughs> 여러분 즐겁게 보셨다면 후기 작성 부탁드려도 될까요? 안 될까요? <laughs> 후기 작성 좀 부탁드릴게요. 지금 올라가시면 저희 얼굴 사진 있죠? 캐스팅 보드에 저희 개인 SNS QR코드도 있거든요. 그 QR코드 같이 태그해서 저희 인스타 스토리에 후기 작성 좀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후기 쓰시려면은 사진 필요하시잖아요. 저희 포토타임 갖도록 할게요. 반강제적으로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. 핸드폰을 들어주세요. 좋습니다. 어우, 저희는 어플이 되게 좋아해요. <laughs> 네, 예쁘게 찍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많이 찍어주신다. 여러분 이렇게 많이 찍어주신 사진들이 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꼭 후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은밀한 연애였고요. 남자 역의 혁진, 감사합니다.
여자 역의 정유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